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노여움을 버려라. 격분을 가라앉혀라. 불평하지 말아라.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악으로 기울어질 뿐이다. 시편 37편 8절 말씀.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5절 말씀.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찾고 경청하는 법을 배우며 용서를 실천하고 정죄하지 않으며 선입견을 버리고 위험을 감수하고 사람들의 변화를 믿으며 희망을 불어넣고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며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고 인내심을 유지하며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평화를 추구하고 있습니까? 샬롬 벤 코린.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